에이아이 시대, 부모의 선택이 아이의 미래를 결정한다. 우리 아이가 에이아이를 다루지 못한다면? 이 질문을 진지하게 고민해 본 적이 있나요? 에이아이는 더 이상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미래를 주도하는 핵심 요소이며 우리의 일상과 직업, 교육 환경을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부모들은 에이아이를 어렵고 복잡한 기술 정도로만 여기며 자녀 교육과의 연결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에이아이를 이해하고 아이와 함께 배우는 부모들은 이미 변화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두 차례의 강의를 통해 에이아이의 개념과 사회적 영향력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이가 에이아이를 배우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충분히 고민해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학습이 자녀에게 왜 필수적인지, 그리고 에이아이를 배우는 아이와 배우지 않는 아이의 미래가 어떻게 달라질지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려 합니다. 단순히 배우면 좋다는 수준이 아니라 배우지 않았을 때 겪게 될 현실적인 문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아이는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부모가 외면한다고 해서 아이들의 미래에서 사라지는 기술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미래 인재가 갖춰야 할 핵심 역량. 에이아이와 함께 일하는 미래, 우리 아이는 어떤 역량을 키워야 할까요? 에이아이와 기술이 발전하면서 미래의 직업 환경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자녀가 성공적인 미래를 위해 어떤 역량을 길러야 할지 부모로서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막상 생각해보면 미래 사회에서 필요한 직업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직업을 갖기 위해 자녀가 지금부터 길러야 할 능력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에이아이 시대에 대비하여 우리 아이들이 반드시 갖춰야 할 핵심 역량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창의력. 정답을 찾기보다 새로운 질문을 던지는 힘. 에이아이가 똑같은 일을 더 빠르게 해낼 수 있다면 인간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창의력은 더 이상 예술적 재능이 있는 사람만이 필요한 능력이 아닙니다. 미래 사회에서는 새로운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하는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에이아이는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여 정해진 문제에 대한 최적의 답을 제공할 수 있지만 새로운 문제 자체를 정의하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아내는 것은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역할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에이아이에게 강아지와 고양이의 차이를 설명해줘라고 질문하면 에이아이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강아지가 사람처럼 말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 라는 질문을 던진다면 이는 에이아이가 단순한 정답으로 해결할 수 없는 창의적인 사고입니다. 창의적인 사고는 곧 경쟁력입니다. 미래의 직업은 단순히 기술을 이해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 기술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능력을 요구할 것입니다. 따라서 아이가 단순한 정답을 찾는 것에서 벗어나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다양한 해결책을 고민하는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협업 능력. 에이아이와 함께 일하는 시대의 필수 역량. 에이아이가 같은 일을 더 잘할 수 있다면 사람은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에이아이가 발전하면서 업무 환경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모든 일을 사람이 직접 처리해야 했지만 이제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더 효율적으로 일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중요한 것은 에이아이와 협력하는 능력, 즉 에이아이를 도구로 삼아 문제를 해결하고 창의적인 결정을 내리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한 회사의 데이터 분석가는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인사이트를 도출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데이터를 해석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하고 어떤 전략을 세울지 결정하는 것은 여전히 사람의 몫입니다. 즉, 미래의 인재는 에이아이와 함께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사용 능력을 넘어 사람과 에이아이가 협력하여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문제 해결 능력을 의미합니다. 삼. 문제 해결력. 에이아이를 넘어 더 큰 문제를 풀어내는 능력. 에이아이가 주는 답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답을 활용해 더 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는 특정 문제를 해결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사람의 역할은 단순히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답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답을 바탕으로 더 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분석해 이 지역의 대기 오염이 증가하고 있다는 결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을 마련할지, 어떤 기술을 도입할지 결정하는 것은 인간의 몫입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가 항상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에이아이의 답을 맹목적으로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더 나은 해결책을 찾아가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미래의 인재는 에이아이를 단순히 활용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에이아이를 도구로 삼아 현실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에이아이와 함께 문제를 정의하고 해결 방안을 찾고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 힘이야말로 미래 사회에서 중요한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사. 디지털 리터러시. 정보의 진위를 파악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능력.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는 항상 정확할까요? 에이아이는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정보가 항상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에이아이에게 오늘의 뉴스를 물어보면 에이아이는 수많은 기사와 정보를 빠르게 정리해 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뉴스가 신뢰할 만한 출처에서 온 것인지 가짜 뉴스가 섞여 있는지를 구별하는 것은 전적으로 인간의 역할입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콘텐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터넷에서 에이아이가 만든 이미지나 글을 접할 때 그것이 조작된 것인지 사실과 다른 내용이 포함된 것인지 구별하는 능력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시대에서는 정보를 단순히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분석할 수 있는 디지털 리터러시가 필수 역량이 됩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갈 아이들은 단순히 정보를 습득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정보를 찾고 가짜 정보를 구별하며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내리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오. 윤리적 사고. 에이아이를 올바르게 활용하는 능력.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답을 그대로 사용하면 안 될 때는 언제일까요?
에이아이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그만큼 윤리적인 사용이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인간이 만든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때때로 편향된 결과를 내거나 예상치 못한 윤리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특정 직업군에서 특정 성별을 더 적합하다고 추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가 과거 데이터를 학습하면서 무의식적으로 기존의 편견을 학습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생성한 콘텐츠를 무단으로 사용하는 것이 저작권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에이아이의 강력한 기능을 올바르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의 한계를 이해하고 윤리적인 책임감을 갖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아이들이 에이아이를 배우는 과정에서 단순히 기술을 익히는 것이 아니라 이 기술을 어떻게 활용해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라는 윤리적 관점을 함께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래의 인재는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능력뿐만 아니라 올바르게 활용하는 도덕적 책임감까지 갖춰야 합니다. 미래 인재 역량을 키우는 실습 활동. 지금까지 우리는 에이아이 시대의 자녀가 반드시 갖춰야 할 핵심 역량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이론만으로는 아이들이 변하지 않습니다. 진짜 배움은 직접 경험하고 실천할 때 시작됩니다. 에이아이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아이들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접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부모가 함께 참여하면 아이들은 더욱 능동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이번에는 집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에이아이 관련 실습 활동과 야외에서 체험하며 익힐 수 있는 활동을 소개하겠습니다. 아이와 함께 에이아이 활동을 해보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많은 부모가 에이아이 교육을 어렵게 느낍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복잡한 기술을 가르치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에이아이라는 개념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서 창의적으로 사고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도록 돕는 것입니다. 부모가 아이와 함께 직접 에이아이와 관련된 체험을 하면 아이는 에이아이를 멀게 느끼지 않고 친숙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일상 속에서 즐기면서 배우는 것, 이것이 가장 효과적인 학습 방법입니다. 일. 창의력 키우기. 에이아이와 함께 이야기 만들기. 활동 목표 에이아이를 활용해 창의적인 사고를 확장하고 아이가 새로운 스토리를 만들어보는 경험을 합니다. 준비물 스마트폰 또는 컴퓨터 인터넷 접속 가능, 챗지피티 또는 에이아이 스토리 생성 도구. 활동 방법. 일. 에이아이에게 질문하기. 아이가 흥미를 느낄 만한 주제를 정한 후 에이아이에게 이야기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해봅니다. 에이아이야, 나무 위에서 사는 강아지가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를 만들어줘. 시간을 거꾸로 흐르게 하는 타임머신이 등장하는 동화를 만들어줘. 공룡과 로봇이 친구가 되어 우주를 탐험하는 이야기를 만들어볼까? 이런 식으로 아이가 직접 스토리를 상상하고 에이아이에게 아이디어를 제공하도록 유도합니다. 이. 아이와 함께 스토리 확장하기. 에이아이가 생성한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직접 내용을 추가하거나 수정하는 활동을 해봅니다. 만약 이 강아지가 외계인을 만난다면 어떻게 될까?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타임머신이 친구를 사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처럼 열린 질문을 던지면서 아이가 상상력을 발휘하고 에이아이의 답을 바탕으로 창의적인 사고를 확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삼. 그림 그리기 또는 역할극하기. 아이가 만든 이야기를 그림으로 표현해보게 하거나 가족과 함께 역할극을 진행하면 더욱 재미있고 몰입감 있는 활동이 됩니다. 야외 활동으로 연결 가능. 공원이나 마당에서 아이가 만든 이야기를 직접 연기하면서 놀아보세요. 아이가 스스로 상상한 내용을 몸으로 표현하는 과정에서 창의적 사고가 더욱 깊어집니다. 이. 협업 능력 키우기. 에이아이와 함께 문제 해결하기. 에이아이는 단순히 정답을 제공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는 협력 도구로 활용할 때 아이들은 문제 해결 능력과 협업 능력을 동시에 기를 수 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아이가 에이아이와 대화를 나누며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쌓도록 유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활동 목표. 에이아이를 도구로 삼아 아이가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경험을 합니다. 준비물 스마트폰 또는 컴퓨터, 에이아이 챗봇 챗지피티, 구글 바드 등. 활동 방법. 일. 아이와 함께 해결할 문제를 찾기. 생활 속 문제를 주제로 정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집에서 좀 더 편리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학교에서 친구들과 더 잘 어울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까? 우리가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아이가 자신과 관련된 문제를 직접 고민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에이아이에게 조언을 요청하기. 우리 집을 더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는 스마트한 방법을 추천해줘. 친구들과 협력하는 좋은 방법을 알려줘. 아이와 함께 실천할 수 있는 환경보호 활동을 추천해줘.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답변을 보고 아이와 함께 어떤 해결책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인지 토론해봅니다. 삼. 에이아이가 제안한 해결책을 실천해보기. 에이아이가 추천한 정리정돈 방법을 직접 실천해보고 효과를 비교합니다. 에이아이가 제안한 환경보호활동. 예를 들어서 집에서 재활용품을 활용한 작품 만들기를 실행합니다. 야외 활동으로 연결 가능. 에이아이가 추천한 환경보호 활동을 실천하기 위해 공원에서 쓰레기 줍기 활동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아이가 해결책을 실천해보며 느낀 점을 정리하고 부모와 공유하게 합니다. 이 활동을 통해 아이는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쌓게 됩니다. 또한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답변을 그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실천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삼. 문제 해결력 키우기. 에이아이를 활용한 미션 수행하기. 에이아이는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을 제시할 수 있지만 그 방법을 실행하고 적용하는 것은 결국 사람의 몫입니다. 아이가 직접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경험하면서 논리적 사고력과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 활동을 해봅니다. 활동 목표. 아이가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경험하면서 논리적 사고력을 키웁니다. 준비물. 스마트폰 또는 태블릿, 에이아이 챗봇, 간단한 도구 종이, 펜, 블록 등. 활동 방법. 일. 미션 설정하기. 에이아이야, 초등학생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재미있는 과학 실험을 추천해줘. 에이아이야, 비 오는 날 집에서 할 수 있는 흥미로운 놀이를 알려줘. 에이아이가 제안하는 미션 중에서 아이와 함께 하나를 선택합니다.
이. 아이 스스로 해결 방법 찾기. 에이아이가 제안한 실험을 직접 수행해보면서 이 실험이 왜 이렇게 되는 걸까? 라고 아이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에이아이에게 추가로 질문하며 해결 방법을 발전시켜 나갑니다. 스스로 해결하는 과정을 강조하여 논리적 사고력을 키웁니다. 삼. 문제 해결 과정 정리하기. 아이가 배운 내용을 부모에게 설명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번 실험에서 알게 된 것은 뭐야? 다른 방법으로 해결할 수도 있을까? 배운 점을 정리하면서 문제 해결 과정을 스스로 구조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사. 야외 활동으로 연결 가능. 자연 속에서 미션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야, 공원에서 할 수 있는 탐험 활동을 추천해줘. 라고 질문한 후 에이아이가 추천한 방법대로 가족과 함께 탐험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 아이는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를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창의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키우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사. 디지털 리터러시 키우기. 에이아이 정보 검증하기. 에이아이는 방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지만 그 정보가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디지털 리터러시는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 역량이며 정보의 진위를 파악하는 능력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활동 목표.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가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니라는 점을 배우고 정보의 신뢰성을 평가하는 연습을 합니다. 준비물: 스마트폰 또는 컴퓨터. 활동 방법. 일. 에이아이에게 질문 던지기. 에이아이야, 지구가 평평하다는 주장에 대해 설명해줘. 에이아이야, 백 년 후의 세계를 예측해줘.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를 읽고 아이와 함께 분석합니다. 이. 사실 확인 연습하기. 인터넷 검색을 통해 에이아이의 답변이 신뢰할 수 있는지 확인합니다. 에이아이가 제공한 정보와 실제 신뢰할 수 있는 웹사이트의 정보를 비교해봅니다. 부모가 미리 가짜 뉴스와 진짜 뉴스를 섞어놓고 아이가 올바른 정보를 찾아내도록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삼. 결과 토론하기. 이 정보가 맞다고 생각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올바른 정보를 찾을 수 있을까? 아이가 정보를 비판적으로 평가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찾는 방법을 배우도록 돕습니다. 디지털 시대에서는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분석하고 검증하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 아이는 스스로 정보를 평가하는 힘을 기르고 에이아이를 더 똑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 실습 후 기대 성과와 결론. 우리 아이가 에이아이와 친숙해지면 어떤 변화를 경험하게 될까요? 부모와 함께하는 에이아이 실습 활동을 통해 아이들은 단순히 에이아이를 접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사고방식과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게 됩니다. 실습을 통해 기대할 수 있는 구체적인 변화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창의적 사고가 자연스럽게 확장된다. 에이아이를 단순한 정보 제공 도구가 아니라 새로운 아이디어를 함께 만들어가는 협력자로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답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생성한 스토리에서 새로운 결말을 만들어 보거나 에이아이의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을 확장하는 연습을 하면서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이 길러집니다. 이를 통해 아이들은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창의적 접근 방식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됩니다. 이. 에이아이와 협력하는 능력이 자연스럽게 익숙해진다. 앞으로의 시대에는 에이아이와 함께 일하는 능력이 필수적입니다. 이번 실습을 통해 아이들은 에이아이를 단순한 정보 제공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의 협력자로 활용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에이아이에게 질문하고 에이아이가 제안한 해결책을 스스로 검토하며 더 나은 해결 방법을 고민하는 과정 속에서 에이아이와의 상호작용 능력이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제안한 정리정돈 방법을 그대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집에 맞게 조정하는 과정에서 에이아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부모가 함께 참여하면서 아이와 에이아이가 협력하는 즐거움을 느끼도록 유도하면 에이아이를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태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삼. 문제 해결력이 향상된다. 에이아이 실습 활동을 통해 아이들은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으면서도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에이아이가 제시한 해결책을 단순히 따르는 것이 아니라 여러 선택지를 비교하고 가장 적절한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을 배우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제공한 환경보호 방법을 분석하고 실생활에서 적용해보는 경험을 하면 에이아이를 활용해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실질적인 역량이 길러집니다. 이러한 경험은 아이들에게 논리적 사고력을 키워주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 비판적 사고력과 디지털 리터러시가 강화된다. 에이아이는 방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지만 그 정보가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실습 활동을 통해 아이들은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검토하고 평가하는 습관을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에게 받은 뉴스를 부모와 함께 분석하면서 신뢰할 수 있는 정보와 그렇지 않은 정보를 구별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미래 사회에서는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정보를 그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출처를 분석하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검토하는 능력이 필수적이므로 이번 실습이 중요한 경험이 됩니다. 오. 에이아이의 윤리적 사용에 대한 이해가 깊어진다. 에이아이를 사용하면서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에이아이의 윤리적 문제에 대해 고민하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에이아이가 생성한 콘텐츠를 활용하는 과정에서 이 그림을 내가 만든 것처럼 말해도 될까? 에이아이가 제공한 정보를 그냥 복사해도 괜찮을까? 같은 질문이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부모가 이러한 질문을 함께 고민해주면 아이들은 에이아이를 올바르게 활용하는 책임감 있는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생성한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공유할 때 이건 내가 에이아이와 함께 만든 거야 라고 정직하게 설명하도록 유도하면 아이들은 에이아이를 윤리적으로 사용하는 태도를 익히게 됩니다. 결론, 에이아이를 이해하는 아이는 미래를 준비하는 아이이다. 부모와 함께한 에이아이 실습 활동은 단순한 놀이가 아닙니다. 아이의 창의력, 협업 능력, 문제 해결력, 비판적 사고, 윤리적 사고를 키우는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에이아이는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를 단순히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이해하고 에이아이와 협업하며 에이아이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아이들만이 진정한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아이에게 단순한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힘을 길러주고 있습니다. 이제 부모님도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자녀와 함께 지속적인 학습을 이어나갈 준비가 되셨나요? 이 실습이 끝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하고 배우는 과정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아이와 함께 에이아이를 탐험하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